K I N G. 아, 이거 큰거네. 킹크랍?
동철, 춘식, 그리고 곰사장 트리오 결성.
네, 수고 많으십니다. 아, 거래되었어요?
오, 곰사장 일 잘하는데?
오, 건프로 많이 늘었어.
일이 착착 진행되는데요. 이곳은 큰 창고를 대여해서 미술감독과 회의를 거쳐 마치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 도박장을 만들었습니다. 영화 챔피언에 나온 도박장과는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아직 동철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곰사장.
내 뒤에 꼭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아니 아니, 뒤로 가. 내 뒤, 내 뒤로 가 있어. 짝대기 같은 거 없나?
김민재 배우만 나서면 촬영장은 웃음바다. 너무 웃어서 엔지가 많이 났다고 하는데요.
내가 누군지 알려줄게, 내가.
이건 뭐 연기를 하는 건지 진짜인 건지 마동석 배우는 지금 잃어버린 아내를 찾으러 가야 하는 침울한 상태인데 자꾸 웃겨서 너무 힘들었다고 하네요. 역시나 힘 꽉 주며 웃음을 참는 표정입니다.